마스터즈리그 시즌 육 팔 강 사 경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선수입니다. 파이어볼에서 만든 쇼카 왁스입니다. 파이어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고체 왁스의 라인업이 다양해요. 그 중에 얘는 발수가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얘도 한번 기대해 봅시다. 파이어볼과 대결할 두 번째 왁스는 스파샨에서 나온 클래식 왁스입니다. 이 왁스 같은 경우는 일단 특징은 케이스가 굉장히 고급지다. 그리고 굉장히 비싸다. 한번 기대해 봅시다.
자, 오늘 영상은 음, 마스터즈리그에서 가장 비싼 조의 결승입니다. 얘들은 당연히 어, 성능이 좋아야겠죠. 오늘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탈취 끝났고요. 쇼카 왁스부터 발라볼게요. 얘는 색상이 굉장히 분홍분홍합니다. 왁스의 사이즈는 어플리케이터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불을 살짝 돌려서 음, 그리고 기름기가 많은 타입은 아닌 듯 잘 발립니다. 아, 좋아요.
아주 잘 발립니다. 음, 스파샨 바로 발라볼게요. 얘는 약간 화장품 같은 냄새가 나고요. 일반 고체 왁스보다 조금 밝은 색을 띠고 있습니다. 얘도 통은 크기는 큰데 실제적으로 제품의 내용물의 사이즈는 어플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고요.
이렇게 어플을 살짝만 돌려서 발라볼게요. 얘는 와, 정말 뻑뻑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파이버 쇼카 왁스도 잘 발리긴 하는데 얘는 정말 잘 발립니다. 이게 발릴 때 밀리는 느낌이 저항이 거의 없어요. 아주 부드럽게 잘 밀립니다. 얘는. 얘들 십 분 놔뒀다가 한번 닦아볼게요.
자, 십 분 동안 얘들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스파샨 쪽이 조금 건조되는 게 빨라 보이죠?
먼저 쇼카 왁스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음, 아직까지 여유가 있어요. 지금 살짝 만져볼게요. 아직 표면에 건조가 돼서 뭔가 딱딱한 그런 느낌 전혀 들진 않습니다. 반면에 스파샨, 얘는 딱 비교해 보셔도 어, 쇼카 왁스는 조명이 이렇게 불빛이 비치는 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얘는 완전히 건조가 됐어요. 닦아볼게요. 음, 요런 느낌입니다. 음, 얘는 그냥 쇽하고 닦입니다. 닦는 거 가지고는 얘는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얘는 조금 뻑뻑해요. 뻑뻑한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약간 힘을 줘서 밀어야 되는 그런 타입입니다.
큰 데도 한번 발라볼게요. 자, 이 패널은 저번주에 작업했던 패널입니다. 이쪽이 이엑스큐 티타늄이고요. 이쪽이 피나클 소버린 작업했던 데입니다. 물만 간단하게 한번 뿌려보고 진행할게요.
자, 봅시다. 아, 피나클 쪽은 거의 친수화됐죠. 약품이 거의 다 날아간 느낌. 그리고 이엑스큐 티타늄, 어, 얘는 그래도 좀 낫네요. 물론 뭐 친수화된 모습 보이긴 하지만, 자, 요렇게 물을 뿌리면 차이가 나죠. 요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물을 뿌려봤을 때 피나클은 완전히 같고요. 어, 이엑스큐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약간 발수는 살아있습니다. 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작업 시작합니다.
자, 오늘 테스트 환경은 아, 온도 이십육 도에 습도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이제 확실히 세차의 계절이 왔습니다. 어, 창문 열어놓으면 약간 선선한 바람이 부는 그런 느낌이 나죠. 자, 오늘 과연 얘들이 음, 일 차전과 다르게 오히려 점수가 더 잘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처리 끝났고 왼쪽에 쇼카왁스 발라볼게요.
자, 쇼카왁스입니다. 얘도 살짝만. 우리 왁스 바르실 때는 음, 항상 항상 입이 아프게 지겹도록 강조드리지만 절대 두껍게 바르지 마세요. 두껍게 바르시면 그만큼 많이 닦아내야 되고 작업성이 떨어집니다. 최대한 얇게 펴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얘는 뭐 바르는 거는 어, 전혀 무리가 없어요.
자, 오른쪽엔 스파샨 클래식 발라보겠습니다.
자, 얘도 정말 살짝만 이렇게 해서 바르시면 돼요.
와, 얘는 진짜 잘 발려요.
얘는 정말 좋아요. 이거는 어, 약간 어, 발린 느낌이 음, 이엑스큐 티타늄 바르는 약간 그거는 느낌 비슷합니다. 약간 이게, 아, 이게 엄청 얇게 펴 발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막 왁스가 뭉쳐가지고 그걸 억지로 손으로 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르면 자기가 알아서 얇게 펴지는 야, 그런 느낌 있습니다.
정말 잘 발립니다, 얘는. 이렇게 두 제품 발라봤습니다. 십 분 있다가 닦아볼게요.
자, 얘들 얼마나 건조되는지. 야, 스파샨 쪽은 확실히 건조가 빠른 게 눈으로 보이시죠? 한번 닦아봅시다.
자, 십 분 지났습니다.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쇼카왁스 캔디 샤베트는 약간 기름기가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얘는 스파샨 클래식입니다. 얘는 확실히 뭔가 건조한 매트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얘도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먼저 쇼카 캔디 샤베트. 얘는 뭐 닦는 거는 별 할 말이 없어. 그냥 닦으시면 음, 별 생각 없이 깨끗하게 닦입니다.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자, 스파샨. 아, 얘는 아, 닦이는 건 뭐 잘 닦이긴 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기름기가, 우리 그런 거 있죠. 딱 닦으면 한 번에 깨끗한 게 탁 올라오는 게 아니라 조금 한번 닦았다가 어, 다시 깨끗한 수건 면으로 한번 더 닦아야 그 자국이 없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 얘도 하루 놔뒀다가 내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업로드가 좀 늦었죠. 보통 목요일, 금요일 업로드 하는데 아, 좀 늦게 촬영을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자, 먼저 slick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아, 스파샨이 느낌이 확실히 좋습니다. 이 캔디 샤벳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스파샨이 slick이 너무 좋아요. 자, 양모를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지금 음, 요 정도 각도입니다. 조금 각도 이 도 정도 올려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올리니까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네요.
자, slick은 요 정도고 이제 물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자, 물을, 하, 이 물을 뿌리면 둘 다 도장면에 물기가 많이 안 남아있죠.
물기가 거의 없죠.
지금 스파시안 같은 경우에는 아, 얘는 와, sheeting이 정말 좋아요. 이 미끄러진 느낌이 어, 일반 왁스들보다 확실히 차이가 날 정도로 좋습니다. 쇼카 캔디, 아, 얘도 좋아요. 얘는 좋은데 그냥 일반 왁스의 약간 좋은 정도의 느낌, 어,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얘도 분명히 좋습니다. 자, 송풍기를 한번 불어볼게요. 자, 스파시안 쪽은 물기가 보시다시피 거의 없죠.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쇼카도 정말 좋습니다.
스파샨 쪽에 물을 조금 더 뿌려서 해볼게요. 물기 자체가 없죠. 자, 스파샨은 한 번, 사실 두 번의 물기가 다 날아갔습니다.
자, 얘들 초기 발수감 재보러 갑시다.
자, 어제 발라뒀던 거 그대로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될지. 먼저 쇼카 캔디 초기 발수각은 오, 백칠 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스파샨 초기 발수각은 백육 점 삼 도 나왔습니다. 아, 둘 다 백오 도 이상 나왔습니다. 잘 나왔죠. 자, 이제 미트질을 해볼 건데, 음, 과연 얘들이 내구성이 얼마나 나올지 봅시다.
자, 얘들 미트질 백 번 시작하겠습니다.
어, 얘들 일 차전에서 어, 내구성이 꽤 괜찮게 나왔죠. 두 제품 다. 자, 오늘은 어떨지. 초반에 미트질 딱 백 번 했을 때 눈에 보이죠? 물방울이 탁 이 발수가 깨진지 안 깨진지 단박에 티가 납니다. 아, 좋네요.
오, 좋아.
얘들은 정말 좋아요.
아주 좋아. 자, 얘들 발수감 재볼게요.
먼저 스파샨 클래식 미트질 백 번 했을 때 백이 점 칠 도 나왔고요. 쇼카왁스 미트질 백 번 했을 때 구십팔 점 칠 도. 아, 약간 떨어진 모습 보이네요.
자, 미트질 백 번 더해서 이백 번 가겠습니다.
어, 일 차전하고 뭐 떨어져도 일 차전하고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에. 자, 미트질 백 번 더해서 지금 이백 번째 열심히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자, 발수 상태를 한번 볼게요. 둘 다 뭐 깨지고 그런 모습 안 보이죠?
자, 이백 번 재보볼게요.
자, 이백 번째도 과연 버틸지 한번 봅시다. 먼저 쇼카왁스 밑에 이백 번 했을 때 구십오 점 사 도 나왔고요. 스파샨은 밑에 이백 번 했을 때 백일 도. 아우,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계속합니다.
자, 얘들 미트질 백 번 더해서 삼백 번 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아, 이제는, 어, 테스트 할 때 땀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주 좋네요. 자, 삼백 번까지 끝났고요. 얘도 아, 잘 밀어냅니다. 딱 보이시죠? 지금 둘 다 뭐 발수가 뭐 깨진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굉장히 잘 밀어내고 있습니다. 딱 봐도 보이시죠? 뭐 못생긴 애들이 하나도 없어요.
자, 스파샨 미트질 삼백 번 했을 때 오, 백일 도. 와, 얘는 삼백 번 해도 백 도 이상 유지하네요. 그리고 쇼카 미트질 삼백 번 했을 때 구십오 점 일 도 나왔습니다. 쇼카도 나쁜 게 아니에요.
자, 미트질 마지막 오백 번에서 팔백 번 가겠습니다.
자, 이제 장기적인 내구성을 보는 뭐 고단 미트질이죠. 오백 번은 어, 시간으로 따지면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요 미트질만 계속 하는 거예요. 과연 얼마나 버틸지 봅시다. 자, 물을 뿌렸을 때, 야, 좋아. 야, 좋아. 이야, 둘 다 뭐 발수가 깨진다거나 뭐 그런 모습이 조금도 안 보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마지막 재보고 오겠습니다.
자, 쇼카 캔디 샤벳 미트 팔백 번 했을 때 구십오 도. 야, 얘는 팔백 번까지 해도 구십오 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스파샨 클래식, 얘는 미트질 팔백 번 했을 때, 야, 얘는 백 점 칠 도가 나왔습니다. 대단한데.
자, 요 두 제품 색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둘 다 확실히 바른 티는 나죠. 자세히 한번 볼게요. 자, 요게 쇼카 캔디 샤베트입니다. 확실히 어떤 고체 왁스든지 바른 것과 안 바른 것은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요쪽이 스파샨 클래식입니다. 얘도 확실히 차이가 보이시죠? 이렇게 두 제품 다 색감을 확실히 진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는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테스트 넘어갈게요. 이제 먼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지를 아주 골골 골고루 뿌리고요. 송풍기로 한번 불어볼게요. 오.
자, 이렇게 먼지 뿌리고 송풍기까지 불어봤어요. 음, 쇼카 캔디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상당히 많이 붙어 있죠. 이게 고체 왁스들이 좀 성능이 좋은 왁스들은 먼지가 좀 많이 붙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오, 스파샨은 일 차전에도 확실히 느꼈던 거지만 먼지가 거의 안 붙어요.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보이시죠? 이야, 이 정도면 고체 왁스 치고는 먼지가 정말 안 붙는 그런 타입입니다. 여기다 물을 뿌려서 먼지가 씻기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뭐 비가 오는 것처럼 약간, 어, 약하게 뿌리고 있습니다. 수압이란 게 거의 없이. 지금 큰 입자들은 거의 다 날아가는데, 아, 작은 입자들은 거의 안 날아가네요.
자, 이렇게 물만 뿌렸을 때는 큰 변화는 없죠. 그럼 고압수로 한번 뿌려볼게요.
자, 고압수를 뿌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고압수를 뿌리면 다 날아가겠지 하지만 안 날아가죠. 이게 고압수라는 게 나중에 또 한번 따로 영상을 만들 거지만, 아, 고압수가 맞는 건 아닙니다. 실제 물의 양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뭐랄까, 음, 큰 것들 떨어뜨리는 그런 용도입니다. 세차할 때 우리가 뭐 노터치 세차 뭐 그런 거 있죠. 압이 아무리 세도 밑을 대는 것과 안 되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고압수만 뿌렸습니다. 쇼카 캔디는 큰 변화 없고요. 지금 스파샤는 오, 상당히 많이 날라갔어요. 고압수만 뿌린 상태인데도. 그럼 피비 한번 때려볼게요.
자, 봅시다. 이제 약품을 때렸을 때, 아, 케미칼 잘 씻기면 뭐 상관이 없겠죠. 자, 일 분 있다가 한번 씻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물로 씻었을 때, 음, 좀, 아, 오늘 캔디 샤벳이 먼지를 조금, 아, 많이 먹고 있네요. 조금 차이가 보이시죠? 깨끗하게 헹구고요.
자, 피비 한 방 때렸는데 쇼카는 아, 먼지가 좀 남아 있습니다. 먼지 보이시죠? 요런 게 조금 남아 있어요. 하지만 뭐 피비로 인한 발수가 깨진다거나 그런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예쁘죠. 하지만 스파샤는 먼지는 없지만 이렇게 약품이 깨진 모습 이런 게 보이죠. 뭐 그렇다고 얘가 뭐 친수화된 것처럼 완전히 날라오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피비 한번 더 때려볼게요.
자, 봅시다. 어, 지금, 어, 약품에 대한 단순 내구성만 보자면 쇼카 캔디가 확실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물 한번 더 뿌려볼게요. 자, 이렇게 뿌렸을 때, 음, 이게, 어, 쇼카 왁스는 우리 약간 그 느낌, 흑광 있죠? 아, 흑광하고 느낌이 비슷합니다. 굉장히 내구성 좋고, 하지만 약간의 먼지 남아있는 약간 그런 느낌. 자, 요 선 밑으로는 아무것도 안 바른 부분이고요. 위에는 약품 바른 애들. 아직까지 뭐 친수화된 느낌은 그렇게 보이진 않죠.
한 방 더 때려보겠습니다.
자, 그 세 방째 비비를 때리고 있습니다. 음, 자, 물로 씻어냈고요.
지금 세 방째까지, 아, 둘 다 간당간당하긴 한데, 아, 이게 뭐 완전 친수다 그러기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버티는 그런 모습 보입니다.
자, 마지막 십 분 딱 때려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십 분 동안 보고 이제 테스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사실 물왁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십 분 때릴 것도 없이 몇 방 때리면 깨지는데 역시 고체 왁스는 고체 왁스입니다. 자, 봅시다. 음, 아, 스파샨 쪽은 완전히 깨진 모습이 보입니다. 뭐 백 퍼센트 깨졌, 아, 이 정도면 깨졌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쇼카는 오, 그래도 조금 살아있죠.
자, 내화학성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결과를 보러 갑시다. 먼저 위쪽이 파이어볼 쇼카 캔디 샤베트고요. 아래쪽이 스파샨 클래식입니다. 가격적인 점수는 백 그램당 팔만 이하는 삼 점 오 점이고요. 백 그램당 삼십이만 이하는 이 점 오 점입니다. 그래서 삼 점 오 점, 이 점 오 점 이렇게 점수를 줬어요. 발림성은 둘 다 좋아요. 둘 다 발리는 건 잘 발리는데 얘는 특별히 더 잘 발립니다. 이, 이 어플 밀 때 중간에 걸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어플 미는 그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두 번째, 닦임성입니다. 두 점 닦아봤는데 음, 쇼카왁스는 그냥 부드럽게 잘 닦이는, 일반적인 잘 닦이는 타입이고요. 얘는 우리 왁스 표면이 뻑뻑하게 그렇게 닦이는 느낌이라기보다 편안하게 닦이긴 하지만 그 기름기가 조금 남아서 이렇게 여러 번 닦아야 되는, 그래서 수건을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쫙 닦는데 어 기름기 있으면 수건 또 깨끗한 면으로 또 닦아줘야 그 부분이 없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번거로운 건 있습니다. 초기 발수각입니다. 캔디 샤베트 백칠 도, 스파샨 클래식 백육 도로 둘 다 굉장히 좋죠. 백오 도 이상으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다음 슬릭각입니다. 캔디 샤베트 같은 경우에는 십이 도에서 깔끔하게 미끄러졌고요. 스파샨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얘는 어, 우리 십 도에서 양모를 떨어뜨려서 이렇게 재는데 손으로 딱 만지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정말 slick이 지금 오 점을 줬지만 추가 점수가 있다면 한 칠 점에서 팔 점 정도 줄 정도로 slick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손을 만졌을 때 그 느낌은 정말 다른 왁스도 좀 달라요. 그래서 slick은 사 점 오 점 줬고요. sheeting도 음, 둘 다 송풍기로 불었을 때 잘 날아가지만 스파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송풍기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했을 때 다 날아가면 오 점 만점을 주는데 얘는 두 번 만에 날아갔습니다. 보통 slick이 막 좋으면 sheeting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얘는 slick과 sheeting 부분에서는 그 우리 그런 거 있죠. 왁스 바르고 나서 손으로 만졌을 때 우아하는 그런 걸 느끼고 싶다면 얘는 정말 좋아요. 자, 그런 느낌이고요. 내구성 부분은 그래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쇼카 캔디 샤베트입니다. 얘는 어, 초반에 백칠 도로 어우, 굉장히 잘 나왔죠. 그리고 밑에 이제 백 번, 이백 번 했을 때 구십오 도까지 떨어졌는데 여기서 쭉 버텨요. 팔백 번까지
구십오 도대로 굉장히 잘 버티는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스파시안 클래식 같은 경우는 백육 점 삼 도로 시작했지만 백 번 했을 때 백이 도까지 떨어진 다음에 거의 변화가 없어요. 뭐 일, 이 도, 팔백 번까지 했을 때도 백 도 이상을 유지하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게 스파시안 일 차전, 이 차전 그래프고요. 거의 비슷하죠. 두 번 다 백 도 이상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쇼카 일 차전, 이 차전 그래프 통합입니다. 요런 모습이고요. 음, 오늘 테스트한 그래프로 보시면 요렇게 쇼카보다는 아무래도 스파시안 클래식 쪽이, 어, 물리적인 요 미트질 했을 때 내구성은 스파시안 클래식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쇼카 캔디 샤베트 삼 점 오 점, 스파시안 클래식 사 점입니다. 그리고 먼지 부착성입니다. 와, 먼지 같은 경우에는 음, 쇼카는 먼지가 붙고 이제 피비로 때려도 오늘은 좀 안 날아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죠. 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먼지가 확실히 덜 붙어요. 그리고 물로만 어느 정도 해도 어느 정도 날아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보통 고체 왁스들 성능이 좋은 애들은 먼지 조금 끌어당기는 그런 모습 보이는데 얘는 또 꼭 그런 것도 아니네요. 신기합니다, 얘는. 그리고 쇼카 왁스 삼 점이고요. 스파시안 클래식 사 점 오 점입니다. 그 내화학성 같은 경우에는 쇼카 왁스는 피비 네 방까지 잘 버텼고요. 아, 그 뭐 완벽하게 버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진수 모습은 보여주진 않았고요. 스파시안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이 약품에 대한 내구성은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피막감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둘 다 아주 진하게 표현이 됩니다. 어느 게 뭐 차이가 있다 그런 것까지는, 어, 느낌은 잘 안 옵니다. 그리고 총점입니다. 파이볼 쇼카 캔디 샤베트 사십이 점 오 점, 스파시안 클래식 사십삼 점입니다. 자, 이렇게 팔 강 사 경기 승자는 스파시안 클래식 왁스로 하겠습니다. 와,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가격적인 거 빼고 뭐 흠잡을 데가 거의 없어요. 먼지도 덜 붙고요. 음, 얘가 과연 우승까지 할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리고 쇼카 왁스 같은 경우에도 와, 얘는 아마, 어, 이 사 조에 포함되지 않고 삼 조나 이런 데 포함됐었으면 충분히 결승까지 올라갈 그런 왁스예요. 얘가 안 좋아서 떨어진 게 아니라 얘가 너무 좋아서 그렇습니다. 쇼카 왁스 같은 경우에는 발수가 좋은 애, 뭐 내구성이 좋은 애, 뭐 그런 라인업들이 따로 있으니까 이 뭐 다른 제품도 한번 써보고 싶을 정도로 괜찮네요, 얘도. 자, 오늘은 우리 이 조 테스트 할 때 흑광하고 빈티지 할 때 와, 이거 어느 놈을 떨어뜨려야 될지 막 고민했던 그런 느낌이 지금 듭니다. 마스터즈리그 일단은, 어, 토너먼트 방식이고 누군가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스파시안으로 정했지만, 어, 두 왁스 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주 추석이죠. 추석, 어, 지나고 영상을 올릴 건데 사 강 진출한 제품들 있죠. 요 네 가지 제품 일 조 우승, 이 조 우승, 삼 조, 사 조 각 조별 승자들을 모아서 한 방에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요거 기대해 주세요.